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색칠하기 경우의 수 문제죠. 네, 영역이 총 5개가 있습니다. 그렇게 나누어진 도형을 서로 다른 4가지의 색이 4가지 있습니다. 4가지의 색을 사용하여 칠하려고 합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한 영역에는 한 가지의 색만 칠한다고 하네요. 다음 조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4가지의 색 전부 또는 일부를 사용한다. 네, 색칠하는데 4가지의 색을 다 사용해도 되고 일부만 사용해도 되고. 나가 중요하죠. 서로 이웃한 영역은 다른 색으로 칠한다. 만약에 여기에 A라는 색깔을 칠했다면 이웃한 영역에는 구별이 가능하도록 A랑 다른 색을 칠해줘야 된다는 거죠. 전형적인 색칠하기 문제인데요. 이때 이제 나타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색칠하기는 일종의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랑은 상관이 없고 어떤 일정한 방향으로 쭉 돌리다 보면 가끔씩 그럴 때가 있어요. 어라? 뭔가 이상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쪼개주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이 문제를 풀면서 해볼게요. 색깔 4개를 A, B, C, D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영역을 1, 2, 3, 4, 5라고 해볼게요. 선생님은 1부터 5까지 이렇게 한번 칠해볼 겁니다. 1에 칠할 수 있는 색깔 몇 가지 나옵니까? 네, 4가지 나오죠. 그 다음에 그 상태를 유지하고 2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을 볼게요. 이렇게 방향을 정해준 이유는 1과 인접한 부분부터 먼저 칠해 나가기 위함이에요. 이미 1에는 A란 색깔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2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A랑 다른 색깔을 칠해야겠죠. 총 3가지씩 나옵니다. 뭐 A가 아니라 다른 것들이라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일단 4가지당 3가지씩 나옵니다. 그 다음에 3번 영역의 색을 칠해 볼게요. 한 가지 케이스만 잡고 생각해 보면 되는데, 만약에 1, 2에 AB가 칠해져 있다. 그러면 3번은 1이랑은 상관없고 2랑만 상관있죠. 지금 인접한 면이 2랑만 인접해 있으니까. 그래서 3번에 칠할 수 있는 색은 A 또는 C 또는 D입니다. B를 제외한 나머지를 다 3번에 칠할 수가 있어요. 조금 생각해보면 나머지도 뭐 다 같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잘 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4번에서 생겨요. 4번에서. 4번의 색을 한번 칠해볼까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데 첫 번째 케이스를 먼저 생각을 해볼 거예요.
4번은요, 인접한 영역이 1번과도 인접해 있고 3번과도 인접해 있어요. 만약에 케이스가 1, 3번에 A, B, A 이렇게 같은 케이스가 나온다면 4번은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올 거냐면 A, B, A, 일단 A, A 똑같으면 A랑만 다르면 되죠. 그래서 1과 3이 똑같으면 A랑만 다른 B, C, D가 나오면 되는데, 만약에 이 케이스를 생각해 볼게요. 1번에는 A가 그려져 있는데 3번에는 C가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A랑도 같으면 안 되고 C랑도 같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A, C를 제외한 B, D가 나옵니다. 어라? 여기는 3개인데 여기는 2개가 나옵니다. 얘 볼게요. A, D랑 같은 거 나오면 안 되니까 얘는 이제 B랑 C만 나올 수 있는 거죠. 규칙성이 깨져버렸어요. 똑같이 곱하기 3을 하고 싶은데 어떤 건 3가지씩 나오는데 어떤 건 2가지씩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규칙성이 깨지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수형도를 이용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쪼개기를 이용해도 됩니다. 일단 수형도 왔으니까 수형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일단 여기서부터는 수작업을 해줘야 돼요. 지금 곱하기 이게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요 가지부터, 요 3이라는 가지부터 수작업을 조금 한번 해줄게요. 지금 4까지 했을 때는 총 7개가 나왔죠. 그럼 5번 색칠 한번 해볼게요. 5번은 뭐랑 관련이 있냐면 여기랑 다 관련이 있어요. 1, 2, 3, 4랑 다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요, 첫 번째 요 케이스 1, 2, 3, 4 A, B, A, B만 나와 있죠. 즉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문자인 C, D만 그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 A, B, A, C입니다. 그러면 D밖에 안 나오겠죠. 생각보다 속도가 붙을 거예요. 이제 A, B, C, B를 한번 해볼게요. A, B, C, B, D밖에 안 나오고요. A, B, C, D 더 이상 나올 게 없어요. 얘는 없고요. 그리고 A, B, D, B 그러면 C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A, B, D, C 나올 게 없죠. 즉 여기에 물려있는 가지당 몇 가지씩 나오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씩 나옵니다. 즉 여기서 싹 지우고요. 네, 요 가지가 6가지씩 나오죠. 근데 그런 게 총 몇 개 있어요? 3개씩 있죠. 그리고 잠시만요. 얘가 지금 6가지 나오는 게 지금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총 4개가 있죠. 그 정답은 요 놈이 돼요. 즉 가지의 규칙이 조금 어그러졌을 때 그때부터는 따로 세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어그러지지 않는 놈들, 그것만 뭉탱이로 세주면 돼요. 이렇게 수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푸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이 문제를 그러면은 좀 패턴화 시켜서 진짜 시험에 쓰일 만한 정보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풀 거냐면요. 일단 먼저 말해두지만 이 문제 상당히 어려운 문제예요. 그래서 잘 푸는 친구들도 엄청 틀리던 그런 문제입니다. 사관학교 문제였고요. 네, 색깔 아까와 같이 A, B, C, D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칠해 갈 때 지금 어디서 막혔냐면은 4번 칠할 때 막혔어요. 얘가 1번, 3번이 같을 때가 있고 다를 때가 있죠. 그럼 이제 두 개를 쪼개주는 거예요. 1번, 3번이 같을 때랑 다를 때. 즉 1번이랑 3번이 같을 때랑 다를 때 두 개로 쪼개주면 됩니다. 그런데 얘는 한 번 더 쪼개야 돼요. 5번을 칠할 때도요. 1번, 3번이 같을 때 2번, 4번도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일단 2번, 4번은 1번, 3번이랑은 아주 다른 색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2번, 4번 일단 1번, 3번이랑 무조건 다를 거고 얘네 2, 4끼리는 같을 수가 있죠. 그래서 2번, 4번이 같을 때랑 2번, 4번이 다를 때랑 여기도 그렇게 경우의 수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놓고 하면은 패턴이 곱하기로 땅땅땅땅 이루어집니다. 한번 해볼게요. 1, 3 같고 2, 4가 같을 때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냐면은 쭉쭉쭉 쭉쭉쭉쭉. 네, 일단 1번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이 총 4가지죠. 2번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1번을 제외한 3가지고요. 3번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1번이랑 3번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결정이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4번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2번, 4번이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도 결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곱하기 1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5번을 몇 가지가 나와야 될지가 나오는 거죠. 일단 1, 3이 같고 2, 4가 같으니까 5번이랑 인접한 색깔은 딱 두 가지 종류밖에 없어요. 그러면 5번은 두 가지, 남은 두 가지가 나온다. 해서 5번의 경우의 수가 탁 고정이 되는 거죠. 여기도 그런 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1, 2, 3, 4, 5.
네, 1번, 3번이 같고 2번, 4번이 다르다라고 얘기했는데 1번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4가지고요. 2번은 1번을 제외한 3가지. 그 다음에 3번은 1번이랑 같기 때문에 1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4번을 볼게요. 4번은요, 2번이랑 지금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2번이랑 달라야 되고요. 1, 3번이랑도 달라야 돼요. 2번이랑은 인접해 있지 않지만 조건을 걸었기 때문에 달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1, 3번의 색깔이 지금 같기 때문에 종류가 한 가지이고 2번은 또 2번과도 달라야 되니까 두 가지 종류가 달라야 돼서 4번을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5번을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일단 1, 3이 같고요. 2, 4가 달라요. 5번과 인접한 부분의 색깔은 총 3가지 종류가 있는 거죠. 1, 3 한 가지, 2 한 가지, 4 한 가지. 즉 세 가지 종류와 인접을 했으니까 칠할 수 있는 거는 딱 한 가지밖에, 남은 한 가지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곱하기 1 해주면 되고요. 요 놈도 볼게요. 1번, 4번이 다르고 2번, 4번이 같을 때 1번 칠할 때 똑같이 4가지, 2번 칠할 때 얘랑만 다르면 되니까 3가지, 3번을 칠할 때 지금 다르다 그랬죠. 3번은 1번과도 다르고 2번과도 달라야 됩니다. 2번은 인접해서 다르는 거고 1번은 조건을 걸어줬으니까 다른 거예요. 그래서 두 개와 다 다른 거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 남아있는 두 가지가 나올 겁니다. 4번을 색칠할 때는 결정이 되겠죠. 2, 4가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마지막에 5번 세팅하는 거 봅시다. 5번 근처에 몇 가지 종류의 색이 이제 인접해 있는지를 보면 되는데요. 2, 4가 같으니까 한 가지 종류, 1 한 가지 종류, 3 한 가지 종류, 총 세 가지 종류의 색과 붙어 있습니다. 남은 색은 한 개밖에 없고요. 곱하기 1 하면 되는 거죠. 마지막 1번 그리는데 4가지, 2번 그리는데 3가지, 3번 그리는데 1번과 2번과 달라야 되니까 2가지, 4번 그리는데 이제 1번과 달라야 되고 지금 1, 3과 달라야 되고 2번과 달라야 되니까 남은 색깔 한 가지 있네요. 근데 여기서는 5번이 인접한 색깔이 모두 지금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아있는 색깔이 없어요. 빵개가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 다 더해준 게 바로 답이 되는 거죠.
이게 많이 훈련된 친구들은 이게 더 쉽긴 한데 선생님은 이 수형도도 추천드려요. 왜냐면 수형도에 익숙해지면 확장성이 너무나도 크거든요. 되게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일단 그리다 보면은 습관화가 돼서 어렵지 않게 풀어요. 근데 남들은 좀 더 빨리 가려고 요런 길만 찾다 보면은 조금만 문제가 변형이 돼도 풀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면 카카오톡 샘토링 친구로 연락을 주시던가 아니면 샘토링닷컴으로 들어오셔서 비슷한 문제 많이 조회해서 가세요. 네, 수고 많았습니다.